네, 새정치민주연합 수석대변인 유기홍 의원입니다. 오전 현안 브리핑 말씀드리겠습니다. 문고리에 금칠해준 업무조정, 비서관 3인방의 나라를 만들 셈인가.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 23일 단행한 청와대 조직 개편의 결과는 청와대 비서관 3인방의 문고리를 금고리로 바꿔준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고리 3인방을 내치고 국민과 소통하라고 했더니 박근혜 대통령은 오히려 힘을 더 실어주는 업무 조정을 한 것입니다. 이재만, 정호성, 안봉근, 이정안 문고리 3인방의 나라를 만들 셈입니까? 이재만 총무비서관이 청와대 인사위원회에 배석하지 않기로 했다는 것은 권한 축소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당초에 참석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왕비서관으로서 문고리를 잡고 있습니다. 정호성 부속비서관은 오히려 영향력이 더 커졌습니다. 제1부속실과 제2부속실을 통합한 부속실을 책임지면서 대통령의 일정과 메시지, 수행, 민원까지 챙기게 됐습니다. 안봉근 제2부속비서관은 국정홍보비서관으로 옮기면서 각 부처를 직접 상대해 영향력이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여론조사 결과 국민 절반이 대통령의 청와대 인적 쇄신이 미흡하다고 답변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민심을 몰라도 한참 모르는구나, 국민들의 한숨소리가 깊어만 갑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이 문고리 3인방에서 나올 전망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문고리 3인방을 내치지 않는다면 백약이 무효입니다. 이번 청와대 인사개편은 비서관 3인방의 문고리에 금칠만 해준 꼴이 되었습니다. 국민과 소통하지 않고 문고리 뒤로 숨은 박근혜 대통령, 문고리를 놓지 않고 권세를 키워가는 이정안 3인방, 박근혜 대통령의 남은 임기 3년이 걱정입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역사 역주행을 규탄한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올해 8월 전후 70주년에 발표할 총리 담화에 식민지 지배와 침략전쟁에 대한 반성의 문구를 넣지 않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어제 NHK에 출연한 아베 총리는 과거사 반성의 문구를 담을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 지금까지 반복해온 문구를 쓰지 않고 일본의 미래에 대한 의사를 담아내고 싶다고 밝힌 것입니다.
이것은 아베 일본 총리가 식민지 지배와 침략전쟁의 역사를 반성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과거사를 반성해온 전후 70년의 일본의 행보를 부정하는 발언으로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과거사를 반성하지 않으면서 어떤 미래를 이야기하겠다는 것인지 황당무계할 따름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반역사적 발언을 규탄하며 맹성을 촉구합니다. 지난 1월 5일 논평을 통해 저는 일본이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는 동영상을 유포한 것에 대해 엄중 규탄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한일 국교정상화 50년이 된 올해 일본 정부가 과거사에 대한 명백한 반성과 사과를 표명하고 한일 관계 개선에 의지를 보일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아베 총리는 과거사에 대한 반성 대신 일본의 미래에 대한 의사를 담아내고 싶다고 발언했습니다. 아베 총리가 말하는 미래가 평화헌법을 부정하고 전쟁하는 일본으로 회귀하려는 것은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역사 역주행을 강력히 비판합니다. 주민세가 회비, 호시탐탐 서민 증세를 엿보는 박근혜 정부를 규탄한다. 연말정산이 아니라 13월에 세금 폭탄을 맞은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정부가 국민의 복장을 또 한 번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어제 정종섭 행자부 장관이 박근혜 대통령의 결심을 받아냈다면서 주민세와 자동차세를 100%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종섭 행자부 장관은 주민세는 모든 주민이 내는 회비 성격이기 때문에 서민 증세라고 할 수 없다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도대체 이런 인식을 가진 분이 장관을 하고 있다니 말문이 막힐 지경입니다. 주민세가 회비라면 국가와 지자체가 무슨 동아리나 친목회쯤 된다는 말입니까? 세금을 제멋대로 내고 마는 회비쯤으로 여기고 정책을 펼친다는 것이 기가 막힙니다. 행자부는 정 장관의 발언이 공개되고 비판이 거세지자 주민세 자동차세 인상은 없다고 부랴부랴 입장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국민 세금 문제를 무책임하게 다뤄도 되는 것인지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13월에 세금 폭탄이 된 연말정산과 주민세 자동차세 인상 등 서민들의 유리지갑만 털겠다는 박근혜 정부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아울러 새정치민주연합의 근본적 해법은 부자 감세 철회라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힙니다.
서병수 부산시장의 부산국제영화제 집행위원회에 대한 탄압은 부당하다. 부산시가 이용관 부산국제영화제 집행위원장의 사퇴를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산시 고위 관계자가 서병수 부산시장의 뜻이라며 사퇴를 종용했다는 것입니다. 부산시가 국제영화제 이용관 집행위원장의 사퇴를 요구한 것은 명백한 문화예술에 대한 탄압이며 월권행위입니다. 지난해 부산시가 다이빙벨 상영 취소를 요구했다 거부당한 것에 대한 보복이라는 영화예술인들의 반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20주년을 맞는 부산국제영화제는 세계의 자랑거리가 됐습니다. 내년 2월까지 임기가 보장된 부산영화제 집행위원장에 대해 부산시가 사퇴 압력을 넣은 것이 국제적 망신거리가 될까 걱정입니다. 서병수 부산시장은 영화예술계에 대한 일체의 정치적 압박은 다시 하겠습니다. 서병수 부산시장은 영화예술계에 대한 일체의 정치적 압박을 중단하고 부산영화제 집행위에 대한 탄압을 즉각 멈춰야 합니다. 아울러 박근혜 정부에게도 똑같은 비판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달 말 정부는 신임 영화진흥위원장에 김세훈 세종대 교수를 임명했습니다. 김세훈 신임 영진위원장은 박근혜 대통령의 싱크탱크로 알려진 국가미래연구원의 연구위원 출신이며 만화와 애니메이션 분야 전문가로서 부적격한 인사라는 것이 중론입니다. 진흥하되 개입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문화융성과 창조경제라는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은 허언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상입니다.